여러분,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지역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용인 특례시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끄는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 대규모 일자리와 지속가능한 성장이 기대되는 미래 핵심 도시인데요. 특히 미분양 이슈가 많은 요즘 같은 시기에도 일자리와 인프라를 함께 갖춘 자족형 도시는 여전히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용인에 주목하는 건데요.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를 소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곳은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 705번지에 들어서는 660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7층, 총 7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세대당 1.57대 주차, 전용 창고, 전세대 남향 배치로 쾌적한 환경까지 갖췄습니다. 주요 타입은 84이 394세대, 109㎡ 234세대, 그리고 132, 152, 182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실수요자와 중대형 선호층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데요. 입주는 2027년 12월 예정으로 계약금은 5%로 1차 1,000만원, 나머지는 한 달 이내 납부, 중도금 60%는 이자 후불제로 부담도 덜었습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입지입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벨트 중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삼성은 360조 원 규모의 국가산업단지를, SK하이닉스는 2조 원 규모의 클러스터를 조성 중입니다.
120는
이로 인해 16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생기고 지역경제와 부동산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교통호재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반경 5km 내 남사역 신설 예정 경강선 연장과 수도권 내륙선도 추진 중이며 2028년 착공을 목표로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었습니다. 여기에 동탄 IC를 통한 제2외곽순환도로 연계까지 더해져 광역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에 있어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고 학원, 도서관 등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죠.
교육
또한 마트, 병원, 상업시설 등 생활 편의시설도 가까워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현장 인근에는 이미 7천여 세대 규모의 한숲시티가 형성되어 있어 탄탄한 주거 인프라가 갖춰진 지역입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중소형 위주의 한숲시티와는 달리 중대형 고급 평형대로 구성된 프리미엄 단지로 상류층 수요까지 흡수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췄는데요. 한숲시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적용으로 실수요자만 거래 가능하지만 힐스테이트는 최초 계약자에 한해 규제 미적용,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도 눈에 띕니다. 분양가는 84이 기준 5억 3천만 원대부터 109이는 6억 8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는데요. 예를 들어 인근 푸르지오 2, 3단지보다 84이 기준 약 5천만 원 저렴하게 책정되었습니다. 요즘 수도권에서 84위를 5억대에 분양받기 힘든 상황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가격대는 분명 매력적입니다. 용인시 처인구는 2년 연속 지가 상승률 1위, 강남 3구 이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될 만큼 주목받는 지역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효과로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도 기대되죠. 게다가 요즘은 공급은 줄고 건축비는 계속 오르다 보니 분양가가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지금이 분양가가 가장 합리적인 시점일 수 있습니다. 1군 브랜드의 고급화 전략, 확실한 입지와 미래가치, 그리고 풍부한 개발 호재까지 더해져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확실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